Wall Su는 김근육에게 출연료를 얼마나 줘야 할까? 만약 김근육이 영화배우고 Wall Su가 영화 감독이라면 Wall Su는 김근육을 자신의 영상에 출연시킬 때마다 김근육에게 출연료를 줬어야 할 겁니다. 지난 오 년 팔 개월 동안 김근육 시리즈에 꾸준히 출연하신 김근육 배우가 받아가야 할 출연료는 과연 얼마일까요? 우선 배우의 출연료는 배우의 스펙에 따라서 너무나 다릅니다. 김근육의 출연료를 알아보기 전에 김근육이 출연하는 김근육 시리즈를 영화로 따진다면 몇만 영화가 될지부터 알아봐야 되겠군요. 김근육 시리즈는 지금까지 약 이천육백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육백 개의 영상을 한꺼번에 재생하면 그 러닝타임은 과연 얼마일까요? 최근 영상 삼십 개의 러닝타임 평균을 계산한 결과 김근육 시리즈의 러닝타임 평균은 약 일 분 삼십오 초, 즉 구십오 초입니다. 구십오 곱하기 이천육백은 이십사만 칠천, 즉 육십구 점 육 시간이며 이는 영화 사십오 편의 분량입니다. 또한 김근육 시리즈 조회수의 총합은 현 시각 기준 십이억 삼백칠십삼만 칠천칠백구십팔 회. 따라서 김근육 시리즈 일 편당 관객은 이천육백칠십사만 구천칠백이십팔 명, Wall Su는 이천육백만 관객 영화를 사십오 편이나 만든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천육백만 관객 영화와 비슷한 기록을 한 영화로는 닥터 스트레인지 일 편이나 인터스텔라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국내 영화 역대 흥행 일 위는 천칠백만을 기록한 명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김근육은 이천만 영화를 사십오 편이나 찍었으며 누적 관객 수 십이억이라는 대기록을 세운 명배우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비슷한 실제 사례로 누적 관객 십오억의 사무엘 잭슨이나 스칼렛 요한슨, 십사억의 로다주 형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김근육의 출연료는 로다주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로다주 형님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찍으면서 받은 기본 출연료는 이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이백칠십억 원입니다. 김근육도 이와 같은 금액을 영화 한 편당 받는다고 하고 같은 조건으로 사십오 편의 영화를 찍는다고 쳤을 때 김근육의 출연료의 총합은 무려 일조 이천백오십억 원입니다. 자, Wall Su는 이제 김근육에게 일조 이천백오십억 원을 줘야 하는데요. 하지만 Wall Su는 돈이 없으므로 이제부터 알바를 뛰어서 최저임금을 차곡차곡 모아 일조 이백십오억 원을 갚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최저임금은 만 삼십 원, 한국 근로기준법상 일 일 최대 여덟 시간까지만 일할 수 있으므로 Wall Su가 하루에 최대한 벌 수 있는 돈은 팔만 이백사십 원입니다. 따라서 Wall Su는 하루 여덟 시간씩 천오백일십사만 이천칠십삼 일 동안, 즉 사만 천사백팔십오 년 동안 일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수명은 백 년 남짓이므로 Wall Su의 후손 천삼백팔십이 대 손까지 계속 돈을 갚아야 할 것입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일조 이천백오십억 원을 현금 오만 원짜리로 모으면 그 무게는 무려 이십사 점 삼 톤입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사람이 진짜로 용암을 먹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김근육은 먹방 비제이가 되어 용암을 숟가락으로 퍼서 섭취합니다. 이때 김근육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용암은 암석이 녹아있는 극도로 뜨거운 초고온 용융 암석입니다. 용암의 성분은 주로 규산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외에 알루미늄, 철, 마그네슘, 칼슘, 나트륨 등이 산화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아니, 철분, 마그네슘, 칼슘, 나트륨? 이거 완전 영양식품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용암을 먹어도 건강해지는 것 아니냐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없겠지만 만약 있다면 진짜 용암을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용암 먹방을 하려는 사람에게 있어 용암의 성분이 중요하다기보단 용암의 온도가 중요하겠죠. 우선 용암의 평균 온도는 약 칠백 도에서 천이백 도 사이입니다. 평균 천 도 정도라는 소린데 이런 걸 사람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됩니까? 바로 뒤지는 거죠. 하지만 그걸 모르고 여기에 들어온 반무새는 없을 테니 용암이 신체에 어떤 해를 가하는지 하나하나 과학적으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 신체의 칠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백 도 이상의 열을 받으면 물이 순식간으로 기화되어 세포가 파괴되며 이백 도 이상에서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 분해되기 시작하고 사백 도 이상에서는 탄화되어 숯덩이로 변하게 됩니다.
아르민짱 보고 있니? 하지만 용암은 앞서 말했듯 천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 모든 조건을 다 수행할 수 있죠. 먼저 용암 먹방러에게 용암이 가장 먼저 닿는 신체는 바로 입술이겠죠. 입술 피부의 두께는 약 영 점 오 밀리미터로 매우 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암이 닿기도 전 단 몇 센치만 가까워져도 입술 조직은 바로 탄화해버립니다. 다음으로 닿는 곳은 치아일 텐데요. 치아의 외부는 법랑질이고 내부는 상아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법랑질의 경도는 유리보다 단단하지만 열 전도율이 낮기 때문에 표면 온도가 급격히 오르면 내부 온도와의 차이가 생겨 깨져버리게 됩니다. 법랑질이 깨져서 벗겨지면 상아질이 드러나게 되고 상아질 또한 유기물과 수분이 증발하게 되어 탄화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고작 삼 초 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닿는 곳은 혀입니다. 혀는 수분이 칠십 퍼센트를 이루는 근육 조직으로 표면 점막이 얇고 감각신경이 매우 밀집되어 있어 용암에 닿으면 엄청난 고통을 순간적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물론 얼마 가지 않아 신경까지 다 타버려서 감각이 없어지겠지만요. 혀의 수분은 순식간에 끓어서 기화할 것이며 그 고온의 증기가 기도로 들어가 기도 화상을 발생시킬 것입니다. 다음으로 닿는 곳은 식도입니다. 식도부터는 용암으로 인한 즉사가 가능해지는 치명적인 부분인데요. 주변에 대동맥, 폐 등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고열이 온몸의 중요기관에 퍼져 순식간에 부식될 것이며 사람은 오 초 이내로 거의 확실하게 사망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닿는 곳은 위장입니다. 사실 위장에 닿기도 전에 사망 확정이지만 그래도 한번 알아본다면 용암이 만약 위장까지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돌이킬 방법은 없습니다. 위장도 여느 신체기관과 마찬가지로 초고열에 의해 순식간에 뚫리다 못해 증발될 것이고 다른 내장기관 또한 순삭되고 단 몇 초 만에 신체를 내부로부터 부식시켜 마치 체스트 버스터처럼 밖으로 튀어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용암을 먹게 되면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만약에 용암을 버틸 수 있는 신체와 내장기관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용암에게서 얻을 수 있는 영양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용암에 포함되어 있는 철분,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등의 미네랄은 우리 몸이 분해할 수 있는 이온 형태가 아닌 광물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즉 자갈을 먹으면 자갈 그대로 똥이 나오는 것처럼 용암도 먹으면 그대로 용암똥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현무암질의 용암을 먹게 되면 기포구멍이 많은 까끌까끌한 용암똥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똥꼬가 많이 아플 겁니다. 그러므로 용암을 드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현무암질 용암보다는 표면이 유리처럼 매끈한 유문암질의 용암을 섭취하여 예쁜 용암똥을 싸시길 바랍니다. 차은우 얼굴로 태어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 샤프한 얼굴형, 뚜렷한 이목구비, 얼굴의 좌우대칭을 다 가진 이 시대의 존잘렘의 정석 차은우님. 사람이 차은우님으로 태어날 확률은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우선 차은우님은 한국 사람입니다. 차은우로 태어나기 위해선 일 단계로 한국에서 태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지구별에서 사는 팔십억 인구 중에서 오천만밖에 없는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날 확률은 약 영 점 육이오 퍼센트입니다. 미스터 차는 사실 차씨가 아니라 이씨입니다. 그런데 이씨 중에서도 흔한 이씨는 아니고 양성 이씨인데요. 우리나라 오천만 인구 중에서 약 사만 사천 명밖에 되지 않는 희귀한 성씨이죠. 그렇다면 미스터 차의 존잘 유전자는 양성 이씨에 내재되어 있다고 봐도 되겠군요. 양성 이씨 반무새가 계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지구별 팔십억 인구 중에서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서도 사만 사천 명뿐인 양성 이씨로 태어날 확률은 영 점 영영육이오 곱하기 영 점 영영영팔팔은 영 점 영영영영영오오, 즉 영 점 영영영오오 퍼센트인 확률인 것입니다. 이는 십팔만 명 중에 한 명꼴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양성 이씨라고 해서 무조건 미스터 차급의 존잘은 아닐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스터 차급의 외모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양성 이씨 중에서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를 계산해야겠죠. 따라서 지구별에 살고 있는 팔십억 인구 중에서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오천만 명 중에 한 명이면서도 그 중에서도 사만 사천 명밖에 없는 양성 이씨인데 그 중에서도 영 점 일의 확률로 존잘인 경우를 계산해보면 영 점 영영육이오 곱하기 영 점 영영영팔팔 곱하기 영 점 영영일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오오, 즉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오오 퍼센트의 확률인 것입니다. 이는 약 일억 팔천만 명 중에 한 명꼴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차은우님은 전생에 이순신 장군님이었다는 것이 학계의 전설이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님이 천오백구십팔 년에 순국하신 이후 차은우님이 태어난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즉 십육 세기 당시의 인구수와 현대의 인구수의 평균은 이천구백오십만 명이므로 영혼이 이천구백오십만 분의 일로 한 사람에게 이순신 장군님의 영혼이 정해져 환생할 확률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삼삼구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지구별에 살고 있는 팔십억 인구 중에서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오천만 명 중에 한 명이면서도 그 중에서도 사만 사천 명밖에 없는 양성희 씨인데, 그 중에서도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로 존잘인데, 그 대한민국 양성희 씨 존잘남 중에서도 이순신 장군님의 환생의 가능성까지 곱하면 그 확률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 영 영 영 일 팔 육 사오 퍼센트, 즉 오경 삼십육조 명 중에 일 명인 꼴입니다. 이쯤 되면 그는 사람이 아닌 신이 아닐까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차에 치인 은우라고 했던 분들 잘 들으세요. 차은우 씨가 차에 오천만 번 치여도 저보단 낫습니다.
얼굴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아, 아니죠. 이거 다 철저한 원작 고증입니다. 아, 오늘 케데헌 한 번 더 보고 자야지. 오늘의 강의는 이런 캐릭터들을 어떻게 만드냐입니다. 단무새 짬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이건 사실 김김밥 모델을 새로 만든 것이 아니라 촉촉이 모델에 텍스처만 입힌 형태입니다. 한마디로 촉촉이 레전더리 스킨이라는 것이죠. 자, 어떻게 만드는 건지 한번 알아봅시다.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게리모드, 포토샵, 그리고 드롭박스. 첫 번째, 먼저 게리모드에 들어가서 촉촉이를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Submaterial tool을 이용해서 촉촉이의 텍스처를 복사해줍니다. 그리고 spawn list에 플라스틱 칸에서 plate one by one을 소환하고 플레이트에 촉촉이 텍스처를 입혀줄 겁니다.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스크린샷을 찍으세요. 두 번째, 저장된 스크린샷을 포토샵에 오백 곱하기 오백 픽셀 해상도로 불러와 주시고 잘 다듬어서 정사각형의 사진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인터넷에서 케데헌 루미의 얼굴과 몸통 텍스처를 스크린샷으로 찍어 포토샵으로 불러와 주세요. 루미의 얼굴을 촉촉이 얼굴에 맞게 펴준 다음 포토샵 도구를 이용하여 얇게 펴서 얼굴 부분을 채워주세요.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루미 아니 김김밥에게 입힐 텍스처 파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피엔지로 저장해주세요. 세 번째, 인터넷을 켜고 드롭박스에 들어가서 내가 저장했던 김김밥 텍스처 피엔지 파일을 업로드해줄 겁니다. 그러면 그 파일만의 고유 링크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 링크를 복사해주시고 메모장을 켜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에이치티티피는 슬래시 슬래시 바로 앞부터 그 다음에 슬래시 전, 즉 점 com까지 지워주시고 지운 자리에 디엘 점 드롭박스 유저 컨텐트 점 com을 채워주세요. 그리고 뒷부분은 and 앞부분까지 지워주시고요. 이 링크를 복사합니다. 다시 게리모드로 돌아가서 Material 유엘알 tool 베타를 켜주시고 복사했던 링크를 이 칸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그 아래 칸에는 이 링크의 이름을 아무렇게나 적어서 불러와줍니다. 그리고 불러와준 텍스처를 촉촉이에게 적용시키면 끝! 이 아니라 루미 특유의 머리카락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spawn list에서 척추뼈를 spawn해줍니다. 보라색으로 칠해준 다음 촉촉이 머리에 붙여주세요. 자, 김김밥 완성! 이렇게 하면 그 어떤 캐릭터라도 게리모드 내에서 구현해줄 수 있습니다. 이 고급 기술을 전수해주신 레아리님께 레알 감사한 말씀을 드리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개웃겨서 도티를 낳는다는데 웃겨서 과연 사람을 낳을 수 있을까요? 이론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개소리냐고요. 웃다가 애를 임신하고 낳는 게 왜 이론상으로는 가능한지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남녀가 야스를 해야 애가 생깁니다. 웃다가 사람을 낳는다는 유행어에는 남녀도 나오지 않고 야스도 나오지 않습니다. 혼자서 그저 웃기만 했는데 혼자서 임신을 하고 애를 낳는다는 거죠. 이는 평범한 인간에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불가능한 얘기죠. 하지만 인간이긴 해도 몇 가지 조건만 충족된다면 웃다가 임신할 확률이 아예 영 퍼센트까지는 아닙니다. 자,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김근육이라는 이름의 여성이라고 칩시다. 근데 이 여성은 태아 시절 이란성 쌍둥이였던 겁니다. 그 쌍둥이를 요정이라는 이름의 남성이라고 칩시다. 근육이는 태아에서 아기가 되기까지 잘 자랐는데 그 쌍둥이인 요정이는 태아 과정에서 생식 요소만 발달하고 더 이상 아기로 발달하지 못해 근육 태아에게 흡수되어 기생태아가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근육이만 출산된 거죠. 이건 한 명의 사람 같겠지만 사실 두 명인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사례가 실제로도 있습니다. 이를 인간 키메라라고 하죠. 물론 매우 드물어서 인류 역사상 관측된 것은 이백 명 정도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 인간 키메라 근육이는 이제 자라서 여성으로서 임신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됩니다. 근육이는 여성 호르몬이 분비되고 그 안에 기생하고 있는 요정이는 남성이므로 남성 호르몬이 분비하게 됩니다. 두 개의 호르몬 체계가 공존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기생태아의 호르몬 분비는 매우 매우 그 양이 적어서 실제로 모체에게 영향을 주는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개웃김이라는 포인트죠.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줄이고 도파민과 옥시토신을 분비시킵니다. 이는 남성과 여성의 정자 난자 분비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죠. 실제로 불임을 겪고 있는 여성들이 웃음 치료 프로그램을 통해 임신이 가능해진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개웃기다고 했으니까 진짜 개웃으면, 엄청 개웃으면 근육이의 난자와 요정이의 정자가 평소보다 많이 분비된다는 겁니다. 만약 요정이가 기생태아로 흡수될 때에 그 고환의 위치가 근육이의 난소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었다면 미세한 경로를 통해 정자가 난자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한 몸에서 생성된 정자와 난자는 면역체계가 자기 배아를 거부하기 때문에 서로 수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근육이와 요정이는 이란성 쌍둥이이기 때문에 그들의 정자와 난자는 서로 수정이 가능한 것이죠. 결과적으로 개웃었더니 임신을 하게 되고 십 개월 뒤 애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요정이라는 남성 기생태아를 몸속에 품고 산 여성 근육이는 야스 없이 오직 웃음만으로 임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웃다가 사람 낳음이라는 말이 아예 백 퍼센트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웃다가 임신을 한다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애 잘 낳아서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Wall Su 채널은 과연 얼마에 팔릴까요? Wall Su 채널의 구독자는 영상을 만드는 지금 시간 기준 총 칠십일만 이천이백오십삼 명입니다. 하지만 채널의 값을 매길 때에는 반드시 구독자 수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채널의 광고 단가는 얼마인지, 평균 조회수는 얼마인지, 평소 노딱은 얼마나 받았는지, 채널의 주요 연령층은 누구인지, 채널 성향은 무엇인지, 채널의 외주 광고 경험이 얼마나 있는지 등등 많은 것들을 고려해야만 하지만 귀찮으니까 그냥 위에 여섯 개만 할게요. 먼저 Wall Su 채널의 유튜브 광고 단가의 평균은 대략 이 점 삼 달러입니다. 이건 광고 붙은 조회수 천 회당 이 점 삼 달러를 지불받는다는 뜻입니다. 영상은 지금까지 이천칠백칠십구 개를 올렸고 총 조회수는 쇼츠 포함 십이억 칠천구백육십육만 육천칠백칠십이 구 회 이므로 영상 하나당 평균 조회수는 사십육만 사백칠십칠 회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받은 노딱의 개수는 총 개입니다. 노딱 비율이 약 일 점 육 퍼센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 채널 주요 연령층은 제 예상으로는 학생 친구들이 칠십 퍼센트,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참고로 남자가 칠십팔 퍼센트, 나머지는 여자입니다. 채널 성향은 병맛, 풍자, 패러디, 게임을 키워드로 잡았습니다. 외주 광고는 지금까지 네 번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다면 챗지피티한테 물어본 결과 제 채널의 단가는? 따라서 월수 채널이 얼마에 팔릴까라고 물으신다면 약 칠십억에서 백억 원대 정도가 가능할 수 있는 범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gasps> 아, 이렇게 비싸다고? 월수 채널 칠십일억에 팝니다.
야, 우리 소중한 어들 어떻게 된 거야?
나는 소중한 기억보다 소중한 칠십일억이 더 좋아! 알아들었으면 너의 그 빡빡머리 붙잡고 당장 꺼져버려!
이런 새끼들 더 일 무엇인가?
뭐?
바로 다 함께 폭파하자.
하! 하! 뭐, 무슨 역대 대통령들을 다 출연시키면 출연료를 얼마나 줘야 할까? 보통 대통령들께서는 어디에 출연하실 때 출연료를 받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지만, 아니 사실 받는다 해도 출연하실 리 자체가 없긴 한데, 어쨌든 역대 대통령 십사 인을 모두 출연시키면 얼마나 드려야 할까요? 현재 대통령의 연봉은 이억 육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는 월급으로 계산하면 이천백육십육만 육천육백육 원입니다. 대통령은 하루 약 열두 시간 정도를 직무를 본다고 하니 시급은 대략 육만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대통령이 받는 금액을 그대로 월수가 준다고 가정해봅시다. 대통령께서 월수의 영상에 출연하시기 위해서는 우선 월수를 만나러 월수가 사는 지역을 방문하실 것입니다. 청와대에서 월수가 사는 곳까지는 차로 대략 두 시간이 걸립니다. 우선 이동시간만 왕복 네 시간이죠. 게다가 월수와 함께 컨텐츠 찍을 시간을 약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잡고 썸네일 제작 및 업로드 시간을 이십 분으로 잡으면 월수 영상 출연 일정에 총 다섯 시간 오십 분을 소요해야 합니다. 월수는 삼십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 정도를 드려야 하는 것인데요. 역대 대통령들의 수는 십사 인이므로 십사 곱하기 삼십사만 구천구백구십구는 사백팔십구만 구천구백구십칠 원입니다. 생각보다 적은 액수죠. 하지만 이것은 초대 대통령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물가 상승을 고려하지 않은 계산입니다. 대통령의 연봉은 물가가 오르며 함께 올라왔지만 그 액수의 순수 가치는 물가 대비 크게 변동되지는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구십팔 년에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는 연봉 약 구천만 원 정도를 수령받았죠. 당대의 구천만 원은 현대의 이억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대별 물가까지 고려해서 하나하나 계산해봅시다. 이승만 전 대통령 취임 당시 천구백사십팔 년 씨피아이 지수를 고려한 추정 연봉은 약 백오십만 원, 다섯 시간 오십 분에 해당하는 시급은 천구백칠십사 원, 윤보선 전 대통령 천구백육십 년 추정 연봉 약 삼백만 원, 다섯 시간 오십 분에 삼천구백사십팔 원, 박정희 전 대통령 천구백육십삼 년 약 오천이백육십사 원, 최규하 전 대통령 만 오천칠백구십일 원, 전두환 전 대통령 만 구천칠백삼십구 원, 노태우 전 대통령 삼만 구천사백칠십팔 원, 김영삼 전 대통령 육만 오천칠백구십칠 원, 김대중 전 대통령 십일만 구천팔백삼 원, 노무현 전 대통령 십사만 오천백십육 원, 이명박 전 대통령 이십일만 천백십이 원, 박근혜 전 대통령 이십육만 삼천팔백팔십구 원, 문재인 전 대통령 삼십일만 육천육백육십칠 원, 윤석열 전 대통령 삼십육만 사천구백팔십이 원, 이재명 현 대통령 삼십구만 팔천사백사십 원. 따라서 월수가 내야 될 금액들의 총합은 에익 덥다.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솔직히 노린 거 맞습니다. 촉촉이가 목소리를 잃은 지 일 년하고도 삼 개월이 지나고 이젠 이름값 못하게 된 퍽퍽해진 목소리로 수업을 하는 촉촉이에게 꼰티를 내는 근육이. 이 꼰티에 빡친 촉촉이는 월수를 납치하여 시무라 아주머니 동인지 시리즈를 완독시키는 혹독한 고문으로 드디어 본래의 촉촉하디 촉촉한 목소리를 되찾게 되었다. 하지만 그 무시무시한 부작용은 따로 있었으니 바로 목소리가 지나치게 촉촉하게 되어 말할 때마다 촉촉한 침이 주변의 모든 것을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해버리는 것이었다. 이에 우리의 근육이를 포함한 교실의 깜찍한 귀 염병둥이들은 그대로 촉촉이의 촉촉한 침에 의해 익사하고 말았으니 이에 화가 발목 끝까지 올라 걷잡을 수 없이 극대노한 촉촉이는 자신의 모든 촉촉함을 방출하기 시작하여 온 세상을 촉촉하게 만들고 말았던 것이었다. 그 결과로 온 세상은 노아의 대홍수를 훨씬 능가하는 개씹 대지랄 홍수가 일어나게 되었으니 지구의 모든 표면을 물로 덮을 정도의 수분을 뽑아내려면 도대체 얼마나 촉촉해야 한단 말인가. 우선 지구 표면을 어느 정도의 수위로 덮었는지부터 알아봅시다. 이 사진을 보니 물의 수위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왔느냐면 여기 보이는 이 건물의 베란다 부분부터 밑으로 창문 하나 하고도 반개까지의 높이군요. 즉 여기쯤 되는 높이까지 물이 차올랐네요. 실패작 탈모탄조의 영상에 의하면 탈모탄조의 키는 약 백팔십 센티미터, 약 사 점 오 명의 탈모탄조를 세울 수 있는 높이이므로 촉촉 물의 수위는 지상으로부터 약 팔 점 일 미터입니다. 영상의 배경이 되는 빅시티가 해발고도 영 미터라고 가정했을 때 지구 해수면 전체가 팔 점 일 미터 상승하려면 물이 이백구십이경 리터가 있어야 됩니다. 이는 그린란드를 이루고 있는 모든 빙하가 녹았을 때의 해수면 상승과 비슷한 수치이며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인천과 경기도 서해안권, 서울 안에서는 강서구 등 한강 하구권이 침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바닷물이 아닌 촉촉이의 촉촉한 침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하루에 평균 약 일 미터의 침을 분비합니다. 인간 수명을 백 년이라 잡으면 평생 동안 삼만 육천오백 리터를 분비하는 셈이죠. 이백구십이경 리터의 침을 분비하려면 팔천조 년 동안 살아야 되는데 문제는 촉촉이는 이백구십이경 리터의 침을 고작 천구백칠십이 년 만에 만들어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촉촉이는 일 년 동안 무려 천사백팔십조 칠천삼백이억 이천삼백십이만 삼천칠백삼십이 리터, 하루에는 무려 사조 오백육십칠억 구천오백십삼만 천팔백사십육 리터의 침을 분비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촉촉이는 일반인과 비교하여 사조 오백육십칠억 구천오백십삼만 천팔백사십육 배나 촉촉한 것입니다. 인간이 하루 일 리터의 침을 분비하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양의 체내 수분을 유지해야 하고 그 유지를 위해 하루 평균 이 리터의 물을 마셔야 되는데 그렇다면 촉촉이는 이보다 사조 오백육십칠억 구천오백십삼만 천팔백사십육 배 많은 양의 물을 마셔야 하므로 약 구조 리터의 물을 매일 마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조 리터의 물을 천구백칠십이 년 동안 매일 마시려면 육천사백칠십팔조 이백억 리터의 물이 필요합니다. 이건 수영장 이십오억 구천만 개를 채우는 양입니다. 레제와 덴지가 빨개 벗고 헤엄을 이십오억 구천만 번 칠 수 있는 양이란 말입니다. 이 정도를 인간이 마시게 되면 혈장이 희석되고 나트륨 농도가 급락하여 뇌세포 팽창, 뇌압 상승, 경련, 혼수, 그리고 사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레제와 덴지가 이어질 수만 있다면 나는 그 정도의 물이라도 마실 수 있어! 덴지쿤! 레제를 급카페에 가려고 했어! 자! <laughs>